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요. 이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다섯 비구가 기뻐했다라는 내용이 이제 이어서요. 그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Idaṃ avoca bhagavā attamānā pañcavaggiyā bhikkhū bhagavato bhāsitaṃ abhinanduṃ imasmiñca pana veyyākaraṇasmiṃ bhaññamāne까지입니다. 보시면요. 자, 이 부분은 저희 초전법문경 담마작가빠와단수타 하실 때 뒷부분 아니고 중간 정도 부분에서 한번 저희가 했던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aṃ은요, 이것이라는 의미의 중성 singular accusative가 되겠고요. Avocca는 vatti, 말하다라는 동사의 3인칭 singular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bhagavā는요, 아까 살펴보셨던 bhagavanti, 세존이죠. 이것도 아까 기억나시죠? 행운을 가진 자라고 해서 세존. 네, 세존의 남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ttamāna는요, 이제 기쁜, 즐거운이란 의미인데 전부 다 비쿠와 관련된 형용사이기 때문에 예, 성수격을 같이 해서 남성 plural nominative 형태가 되겠고요. pañcavaggiya는 반짜 다섯이라는 의미와 vaggiya, 무리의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의 결합인데 이건 역시도 남성 plural nomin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비쿠 하면요, 이것도 남성 plural nominative 형태가 되겠죠. Bhagavato는요, bhagavanti, 세존의 남성 singular genitiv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bhāsitaṃ은요, bhāsati라고 해서 말하다, 설하다 라는 단어의 과거 분사형이 bhāsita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설해진 또는 설해진 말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형태는 중성 singular accusative가 됩니다. 그리고 abhinanduṃ은요, 아, 죄송합니다. abhinanduṃ이 되겠네요. 예, abhinandati, 예, 기뻐하다, 예, 3인칭 plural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과거 분사, 분사 학습할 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그 분사의 이 행동의 주체로 genitive가 주로 나오죠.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이 행동을 하는 게 이제 genitive의 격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하긴 설했는데 누가 설했냐면 세존께서 설하신 거예요. 나중에 해석하실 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masmiñca pana veyyākaraṇasmiṃ bhaññamāne 부분 보시면 imasmiṃ은 이것이라는 이 또는 이것이라는 단어의 중성 singular locative죠.
그 짜는 여러 가지, 아니, 짜 말고 빠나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뭐, 그리고 그러자 정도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 vyakarana스밍은요, vyakarana라고 해서 대답이나 설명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중성 singular locative 형태가 되겠고요. 반야띠는요, 바나띠라는 단어의 이제 그 수동태가 되겠어요. passive 형태인데요. 이 단어가, 아니, 그러니까 이 반나띠의 passive가 반야띠인데요. 이 반야띠의 PPR 형태, 그러니까 현재 분사형이 반야마네, 마나가 돼요. 반야마나. 그 반야마나의 중성 singular locative 형태가 바로 반야마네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여기서 저희 이제 절대척격, locative absolute라고 했던 부분의 이제 문법을 볼 수 있는데요. 요거 해석할 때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는 이렇게 되겠고요. 해석을 해보면 바가바 세존께서 이당 아보차 이것을 말씀하셨던데요. 뭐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정도로 해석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일단 마하나 반자박기야 비쿠입니다. 만족한 다섯 무리의 비구들은 바가바또 마시당입니다. 세존에 의해서 설해진 말씀이죠. 그래서 세존께서 말씀하신 것을 아비난둥 기뻐하였다. 그러자 이마스밍 빈야까라나스밍입니다. 이 설명이 만냐마네예요. 이루어지고 있을 때 절대척격 locative absolute 기억나시죠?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오고 그 뒤에 분사가 와서 전부 다 척격의 형태를, locative 형태를 띌 때 그것은 이제 저희가 문법적인 용어로는 절대척격 또는 locative absolute라고 하고 해석을 할 때는 뭐뭐 할 때 또는 뭐뭐 하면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은 이마스밍하고 빈야까라나스밍하고 반야마네가 전부 다 locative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 대답, 이 설명, 이 설명이 만냐마네 설해지고 있을 때, 이루어지고 있을 때 이런 해석이 되겠죠. Locative absolute 구문입니다. 판짜박기야나 비쿠남 아누빠다야 아사웨히 지따네 미무징수띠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분석을 좀 해보면요. 자, 판짜박기야낭은요, 앞에서 보셨듯이 판짜박기야, 다섯 무리의 라는 의미를 가진 복합어의 남성 plural genitive가 되겠고요. 비쿠낭은요, 비쿠의 남성 plural genitiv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안빠다야가 있는데요. 이것은 안 플러스 빠다야입니다. 빠다야는 Upādiyati 이란 단어가 있어요. 뭐 잡다가 기본적인 의미인데 집착하다라는 의미로도 자주 쓰이고 있는 그 단어의 gerund 형태가 upādāya예요. 거기에 an이 붙어서 이제 부정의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Āsavehi는 āsava, 번뇌, 저희가 이제 번뇌라고 주로 번역을 하죠. 이 단어의 남성 plural abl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ittani는요, citta, 마음이죠. 이것의 중성 plural nominative 형태가 되겠고요. Vimucciṃsu는 vimuccati, 해방되다, 해탈하다라는 단어의 3인칭 plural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Vimucciṃsu가 수가 길어진 것, 우가 길어진 것은 띠 때문에 역시 연성 때문에 우가 길어졌고요. 이 부분도 해석을 해보시면 다섯 무리의 비구들의, 이걸 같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섯 무리의 비구들의 마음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Nominative가 여기 와 있고요. 이것들이 두 개가 이제 genitive이기 때문에 다섯 무리의 비구들의 마음은 그 다음에 이제 gerund를 해석해 주시면 돼요. Anupādāya입니다. 집착이 사라져. An이 이제 부정이니까요. 이게 집착이 사라져서 āsavehi 뭐 여러 번뇌들로부터 vimucciṃsu 해탈하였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이제 부처님이 다섯 비구들에게 오온에 대해서 오온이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이다 라고 설법을 하시고, 그리고 그 설법을 들은 다섯 비구들이 전부 다 모든 번뇌가 사라진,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모든 번뇌가 사라진, 그래서 마음 해탈을 얻은, 즉 아라한이 된 그런 상황까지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4주에 걸친 무아상경의 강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